자, 시가재돌파. 시가재돌파가 지금 이제 처음에 했던 거는 갭상승, 그 다음에 어제가 갭상승, 처음에 했던 거는 뭐 신고가 갭상승 해갖고 뭐 크게 작게 나누면 6가지인데, 일단은 이번에 강의할 거는 3가지 정도. 갭상승, 신고가, 그 다음에 일봉 돌파. 우리가 갭상승 어제 했죠, 그렇죠? 오늘 신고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간은 그냥 개론이고, 자, 오늘은 신고가. 여기서 신고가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어제 보통 우리가 단타에서 신고가 그러면은 한 20일부터 40일 신고가 정도 보는데, 뭐 신고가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1년 신고가, 52주 신고가도 있고, 역사적 신고가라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게 아니고 20일에 40일. 그러니까 그 전에는 빠졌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서 20일 신고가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20일에 40일 요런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신고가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뉘죠. 전일, 그쵸? 전일 크게 슈팅이 나온 종목. 다시 얘기하면 전일 뭐 슈팅이라고 할게요, 그냥. 그리고 뭐 이 슈팅이라고 하면 보통 일봉상 슈팅이니까 15% 이상, 고가 15% 이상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VI는 뭐 하도 많이 걸리니까 장이 좋으면은 요런 게 있고, 그렇지 않고 전일은 그냥 잠잠했는데 갑자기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도 있죠. 요거는 어제 했던 거랑 약간 겹치죠. 그렇죠? 모멘텀에 의한 신고가니까, 모멘텀에 의한 갭상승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물론 이렇게 신고가나 또는 갭상승이 안 나와도 눌러주고 다시 갈 수 있지만, 그런 애들보다는 세력의 의도가 있는 애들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신고가나 또는 갭상승 시가 재돌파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건 시가 재돌파예요. 신고가가 아니라. 네, 시가 재돌파 혼동하지 마시고, 이게 아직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 지금도 몇 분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유튜브에 올라간 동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 첫 번째 기법 하는 거예요. 시가 재돌파 기법. 그 중에서 신고가 시가 재돌파. 자, 그래서 어쨌든 전일 슈팅이 나온 다음에 갭상승을 띄우든가 아니면 신고가로 그냥 바로 갭상승 하던가 상관없는데, 오늘은 이 신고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전일까지는 뭐 잠잠했어. 예, 잠잠했는데 갑자기 갭 띄우고 나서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죠. 이런 종목들은 갭이 굉장히 많이 뜰 가능성이 많아요. 갭이 막 10% 이상. 자, 오늘 종목 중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봉을 보고, 오늘은 갭 뜬 종목은 거의 없네.
전일 갔다가 갭 뜬 종목이 있어도 이거 옵투스 제약 이거를 갭으로 신고가를 뚫어야 되는데 이거는 살짝 뭐 오늘 없는 것 같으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없다고 쳐요. 여기는 없다고 치고 종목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요건 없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지우세요. 요렇게 그냥 가다가 갑자기 갭 띄운 거죠. 갭을 떠서 시가가 신고가란 말이에요. 이해됐다 1번. 시가가 신고가요. 시가가 20일 이상 신고가인 거예요. 이해된다 1번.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멘텀에 의해서 신고가가 된 거죠. 그렇죠? 어제는 신고가든 아니든 상관없고 모멘텀에서 갭을 띄운 거고 오늘은 무조건 신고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겠어요? 안 들어왔겠어요? 자, 이게 중요해요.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개인들이 아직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신고가 가는 거죠. 그냥 뉴스에 의해서. 그쵸? 역시 오늘도 나 혼자 강의하는. 그쵸? 안 들어왔죠? 이런 경우에는 모멘텀이 좋으면, 그쵸? 눌러줬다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옵투스 제약도 잘 보시면 이게 모멘텀이 뭔지 아직 확인 안 했는데 특징이 떴네요. 작년 실적 전망 상향의 상승세. 뭐 어쨌든 뉴스가 뜬 거죠. 그렇죠? 장 초반에 9시 10분에 뉴스가 띄우고, 그렇죠? 근데 요거 보면은 처음에 뜨고 이게 1분봉으로 봐야 돼, 이런 거는. 자, 처음에 뜨고 이거 안 보이네. 1분봉으로도 안 보이네. <laughs> 눌러주고 다시 올라갔단 말이죠. 그렇죠? 요거 없다고 생각하면 요거는 모멘텀이 좋아서 바로 가는 거니까 이런 거는 바로 올라갈 확률이 많고 여기서 보면 눌러줬죠. 눌러주고 여기가 시가란 말이에요. 눌러주고 다시 올라갈 확률도 있죠. 모멘텀이 있으니까. 오늘 하필이면 또 갭상승 요거 사이맥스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거는 상한가로 점상했으니까 요건 아니고 점상을 하면 들어가면 안 되고요. 어제도 없나? 요런 거죠. 요런 거. 20일이니까 여기서, 그쵸? 1월 31일 날 솔트룩스가 갑자기, 솔트룩스 뭐예요? AI 챗봇이죠. 그죠? 예. 솔트룩스가 갑자기 갭을 띄우고 시가 대비 뭐 큰 갭은 아니네요. 3.85. 갑자기 갭을 띄우고 올라갔죠. 자, 요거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1월 31일 분봉이 안 나오냐. 확대를 해볼게요. 이 특성을 알아야 돼. 똑같은 적이라도 특성을 알아야 돼. 자, 이거 보시면 1월 24일 날 1월 31일이죠. 그쵸? 예. 자, 시가가 여기란 말이에요. 20일 신고가인 경우 갭을 이렇게 띄우면 눌러주고 갈 확률이 많고 모멘텀이 있는 거니까 가더라도 엄청 크게 간다. 이런 거는 3% 먹어야 되겠어요? 10% 먹어야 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나중에 고수가 되면 이건 오늘 더 갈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갔죠. 여기서 이게 개미들이 여기서 판 거지. 팔고 미끄러졌는데 다시 이렇게 올리고 또 한 번 또 이렇게 올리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기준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모멘텀을 가진 신고가는 이스트소프트요? 같은 날 저기였죠? 아, 오늘? 그렇죠. 이스트소프트도 그러네. 네, 오늘. 네. 이스트소프트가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네. 이스트소프트. 근데 이거는 해당이 안 되는 게 밑으로 안 눌러줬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눌림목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은 거죠. 장 초반에 갭을 띄우고 상승한 종목들은 눌림목에서 잡으면 되는데 그거를 시가재돌파 눌림목 또는 이거는 이제 한 4% 눌림목이죠. 요런 데서 잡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정리를 해드릴게요. 기본 크기. 자, 신고가의 특징이 있어요. 신고가의 특징. 신고가인데 매물대를 돌파하는 신고가죠. 20일 신고가라는 거 뭐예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죠. 박스권을. 20일 동안 갇혀있던 박스권에서 돌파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장 초반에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 시가를 깨거나 또는 뭐 이건 눌림목에서 일정한 부분 깰 수가 있겠죠. 이런 종목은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나올 때 충분히 눌림목에서 잡거나, 그리고 2, 3%에 팔지 않아도 되겠죠. 2, 3%에 팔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만한 종목이 올릭스죠. 올릭스. 그렇죠? 시가를 다시 깼다가 한 번 상승하고 또 한 번 상승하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단 말이죠. 자, 정리를 할게요. 시가재 돌파 기법에는 크게 보면 갭상승, 그 다음에 신고가, 신고가도 갭상승이죠. 갭상승 아닌 경우도 뭐 신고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신고가 찍고 떨어지는 거니까 신고가, 그 다음에 둘 다 해당이 안 되는 것도 있죠. 근데 얘는 제가 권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모멘텀 부족이죠. 갭상승이나 신고가는 뭔가 호재가 있으니까 이렇게 띄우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어제 갔던 종목이니까, 그쵸? 그래서 시가재 돌파는 크게 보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지만 작게 작게 구분을 하면 기법은 6가지예요. 왜냐하면 타점이 다르니까. 근데 굳이 구분을 하면 갭을 상승한 종목, 아니면은 갭 상승 안 해도 신고가로 찍고 떨어지는 종목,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종목, 이거는 모멘텀 부재죠. 요런 걸 나눌 수 있는데 모멘텀이 없이 그냥 했다가 다시 돌파하는 종목들은 좀 약하고, 요 갭상승이랑 신고가, 모멘텀을 갖고 있는 요런 종목들이 여러분이 공략을 하기에 좋은 종목이라는 거죠. 오늘 종목 몇 개만 볼까요? 우리 지금 SP에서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갭상승이 나온 게 크게 갭상승이 나오진 않았지만 SP 시스템, 그쵸? 예. 보면은 어제 종가보다는 뛰었죠, 그쵸? 어제 종가보다 뛰었다가 눌러주고 다시 돌파했죠. 그리고 눌러주고 또 이렇게 올라갔죠. 그 다음에 코어라인 소프트가 있네요. 코어라인 소프트. 코어라인 소프트 보면은 자, 갭 띄웠죠. 갭 얼마? 2.54 갭 띄웠죠. 그쵸? 5분봉이 아니었구나. <laughs> 어쩐지 이상하더라. <laughs> 갭 띄웠죠. <laughs> 예. 2.54, 그쵸? 예. 요렇게 갭 띄우고 눌러주고 요렇게 올라갔죠. SP 시스템도 다시 볼게요. <laughs> 5분봉으로. 자, 보시면은 그쵸? 예. 갭을 띄웠잖아요. 갭 띄우고 올렸다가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요거는 타점이 여기서 잡아도 되고 시가 재돌파로 잡아도 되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코어라인 소프트 요 두 가지가 오늘 갭상승 신고가, 신고가 갭상승, 신고가도 되고 갭상승도 되는 건데 얘네들은 크게 갔죠. VI 이상 크게 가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잘 보시고, 제가 당일날 갭 띄우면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드리잖아요. 그런 종목들 중에 잘 보면 VI 이상 가는 종목들은 당일날 막 20%도 수익 나고 막 수익 나죠. 오늘은 클로봇이었나요? 뭐 드렸지 아까? 크게 수익 난 게 있죠. 솔트룩스였나요? 뭐 어쨌든 솔트룩스도 오늘 갭을 띄웠죠. 어제보다. 그렇죠? 3% 가까이. 요것도 시가재 돌파죠. 자, 이해되시죠? 네, 여기까지 할게요. 다시 시가재 돌파는 다시 정리를 할 거니까 내일이랑 모레랑 반복해서 강의를 돌려보시면 될 겁니다. 코어라인 소프트도 시초가에 드렸고 클로버, 솔트룩스 전부 크게 수익 났죠. 예.